아빠, 뭐예요?
영상.
야씨, 오이 아빠야.
세돌 넘은 애가 얼마나 오버워치 잘하는지 찍고 있어.
아, 그래요?
야, 찍고 있으니까 잘해라.
네, 아빠.
아니, 너 말고 동생이 하고 있는데 왜 네가 대답해?
예미가 안 한, 예미가 대박 안 하니까 제가 하는 거죠.
어, 대신해 주는 거야?
네.
야, 빨리 저쪽 가서 빨리 쏴. 저거 쏴.
야, 야, 야.
없애버려.
그냥 내려가봐요.
내려가 버려.
안 돼.
아, 그냥 내려가봐요.
왜?
어? 또, 준, 죽으러 가는 건 아니죠?
모르지?
엄마! 자기 자대.
계속 하늘 쳐다봐. 왜 안 쏴? <laughs> 왜 안 때려 쟤네들?
뭐야?
왜 쟤네들 안 때려?
야미 아버님이랑 친구 아닌가 봐요.
언, 어, 맞췄다.
안녕. 안녕.
야, 안녕해놓고 때리는 거는 좀 너무하지 않냐?
아.
이, 어,
Hello 펀치야?
애는 무슨, 애는.
Hello 퍽?
아, 여기 천단.
<laughs> 애는
인사해놓고서는
바이바이!
이, 아, 약간,
이하고선 여기 때문에 어떡해요?
하지마.
어디 뭐 그렇게 무슨 구석구석 탐방을 하냐?
삼 번? 뭐라고요?
여기 와가, 용, 아, 아이, 다시,
어? 다시 시작해. 두고 가나요? 아, 안 가네.
여기요.
로드호그.
오, 그렇지.
오, 맞춘다. 오, 맞춘다.
그렇지.
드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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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!
드디어, 드디어 맞춘다.
게임한 지 두 시간 만에 하나 잡나?
안나, 안나, 잤나요? 잤나?
어, 잡아, 잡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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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하나.
잤나? 제발.
야, 야, 돌아가지 마! 어디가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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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! 야, 거기 또, 야!
야.
그래. 떨어지는 것도 잡은 거긴 하다, 어떻게 보면은.
이,
아니, 여기에서 고정.
뭐지? 이러는 거야?
거기, 거기 난간 있어서 못 떨어지지롱. 거기는 난간이 있어서 안
<laughs>
여기 머리까지.
떨어지지롱. 야!
아주 그냥.
아, 으아.
아주 다양하게 떨어져.
야, 안 돼!
<laughs> 어.
아요.
야, 뭐 난간이, 야, 이씨.
아니 뭐.
아빠 여기 구경하고 있는데.
일, 이, 삼, 사. 이제 오.
니네, 니네들이 유튜브 하면은 재밌겠다.
일, 이, 삼, 사, 오.
<laughs>
오.
예.
육.
야,
그다음에
에이, 어이, 어이, 어이,
육.
걔, 걔한테 붙어서 뭐 하려고. 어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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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자꾸 부적 던지냐.
오. 오. 오.
수리검 던져. 오른쪽 누르라고, 오른쪽. 그렇지. 오른쪽을 눌러, 오른쪽을. 그렇지. 오른쪽을 던져. 어, 드디어. 아, 드디어.
드디어 얘가 한 번 남았네.
아이.
음, 또 생겼어.
엄마, 잡아! 아니!
아유, 아빠 이제 그만, 그만 볼란다.